얘네 본다, 본다, 본다. 나는 이쪽으로 올라간다.
아, <laughs> 왜 자꾸 때려.
아, 샹! 내가 던진 거야, 내가 던졌어!
아, 뭐야, 씨.
<laughs> 아, 나 이거 웃음밖에 안 나오네.
푸시하나?
이런 미친놈, 이거.
잠깐만, 기훈아, 나 한번 살려볼게. 나 들어가는 중.
아.
아, 어디로 들어간 거요?
아, 얘 라라 때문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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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빠졌어. 오, 나 쉴드 좀 갖고 간다.
오, 오.
아유, 얘 개피거든?
야, 일로 떨어진 것 같은데?
내 근처 같기도 하고.
바로 앞인데?
저 앞에. 여기. 기절.
요 방향?
아이고.
하나 더, 하나 더.
나 막아놨고. 내 눈 쪽에 있어, 하나. 여기. 나이스.
내가 찍을게. 어, 앞에 있는데?
밑에, 앞에. 여기.
이거 필이야? 내 앞에도 하나.
라라 개피거든? 요 앞에 라라 판다, 이거.
기절, 라라 기절. 어디야?
여기, 여기.
하나던가? 하나 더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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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나 더 기절.
눕혔어, 그거?
여기.
확인.
빨리.
어디야? 나이스.
어, 여기 있다. 여기 집. 하나 집에 있거든?
집 안에?
못 나간 거 있어. 어. 집 안에 들어가 있어.
라라다. 라라예요. 난 반대로 던져야지. 오, 그래.
바로 앞에 하나 더 왔어. 팀 왔어.
어. 나 옥상 가는 중.
보라 크랙이고. 아, 방금
라라 개피.
나라 작업.
라라 기절이고.
째고 있어.
오, 하나 어디지?
예.
라스트 여기 있다.
기다리야?
까라!
나이스. 하다 안 되면 온 길 그대로 가면 돼.
아, 바로 앞인데, 바로 앞.
어, 바로 앞에 여기도.
여기 있다.
이거 쏠 수 있나?
어. 딸피.
눕혔어.
나이스.
왼쪽?
어허.
왼쪽으로 여기 바로.
확인, 확인. 어, 확인, 확인, 확인. 나 이쪽으로 간다.
나이스.
한팀 끝. 하나 더.
어, 수류탄 44? 왼쪽에 이거 잠깐 왼쪽에 여기 램파트.
오케이. 응.
램파트 다운이고.
오케이.
여기.
어떤?
보급 쪽에. 보급 쪽에.
오른쪽에 크랙에 필 다운.
나이스.
요 옥상?
옥상?
옥상 여기 옥상.
옥상 거의 크랙 내려왔어.
그래, 그래.
어느 쪽으로 내려왔어?
여기 들어갔어, 여기 들어갔어.
다운.
나이스. 여기 있다.
얘네 devotion 있다. 봐주고.
걸렸어요?
오른쪽에서 소리 들려? 오른쪽에 페파 크랙.
그래.
옥상.
기절.
페파 다운이고. 이거 안에 있어서 아래.
오른쪽에서 우리 쏘고 있어.
그 확kill 찍어놨어.
도망친다. 너 밑쪽에 있었거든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나 죽냐 이거? 다른 팀한테?
하나 기절.
누나 우리 지금 다 맞고 있거든?
예.
거기 너 3명이고 원국형 쪽으로 일단 좀 빼야 돼.
두기절. 일단 들기절이에요.
오케이, 나 지금 봐줄게.
아, 나 피닉스 봐줘야겠다.
뺏길 수도.
확kill 찍을 수 있어?
다운, 다운, 다운.
나 기훈이한테 가는 중.
나이스.
나이스.
와.
혼자 다 잡았다.
다섯 군데.
이제
애들이,
잠깐만, 여기 뒤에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소리? 거기 뒤에?
이따 생각하자.
앞만 봐도 들었는데 계속 몇 번 들었는데?
빠졌나?
진짜 시끄럽다. 있다.
있어요?
한 마리인가?
다운, 나이스.
어, 끝났다. 나 자리 먹고 있을게.
예.
여기.
이거 우리는 최대한 먼저 싸우지 말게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어우, 아파.
자리를 못 찍었다. 원국형 위험하다, 거기. 애들 다 쏴먹고 있어.
아, 진짜 너무 아까운데? 페파 진짜 개피였는데.
그러니까.
아.
우와!
야, 밑에 있는 거야, 이거?
예, 예.
밑에 있는 거야 다.
어딘데? 여기 뭐 하나 올라온다. 여기 애들이 있어.
아, 나 누웠네. 아, 씨발, 나 자생 있어 일단.
어?
여기 한번 봐주기만 하면 나 자생 찍을게. 조카 계단 봐야 돼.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한 갈.
나 자생 찍을게 그냥 이 자리.
아, 나 죽겠는데? 어? 아, 나 살았다.
이거 못 봐줘?
아, 자생 찍어봐. 난 못 봐줘. 난 못 봐줘.
지금 제가 보는 중.
나 계속 샷 맞아가지고 자생 찍는데.
아, 잠시만. 아, 나
여기 갈게, 갈게.
애들 다 올라왔다.
아하. 아, 밑에 싸우나?
내려가, 내려가. 나이스. 숨어.
살린다.
가운데 존버해.
존버하면 우승할 수도 있어. 그 신공을 믿어보자.
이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아직?
위에서 쳐다본다.
야, 위에서 저거 창문이야?
<laughs> 어, 창문, 창문. 오.
조졌다 이거. 이거 슬라이딩 내려온다고? 미친놈들아?
아우 씨. 나도 찌분이 있어.
여기서 타고 가.
아직 여기 남아있다. 이제 타는 애 하나 있다. 쏠 수 있나?
또 싸볼게요.
어, 쏠 수 있어. 그래.
까비. 올라가.
너 올라가야 돼 빨리.
얘네 본다, 본다, 본다. 나는 이쪽으로 올라간다.
아, 왜 자꾸 내가
아, 샹! 내가 던진 거야, 내가 떴어!
아, 뭐야, 씨.
<laughs> 아, 나 이거 웃음밖에 안 나오네. 이런 미친놈 이거.
잠깐만, 기훈아, 나 한번 살려볼게. 있어, 있어. 집안에 있을 것 같아. 여기 한 팀 있어.
그 다음 했다.
기훈이 집안에 들어간다? 오케이.
기훈이 좀 도와줘야 돼. 기훈이 붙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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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들어가는 중.
아.
아, 어디로 들어간 거요?
아, 얘 라라 때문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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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빠졌어. 나 쉴드 좀 갖고 간다.
오, 오.
아유, 얘 개피거든?
하나 더.
나이스.
아, 씨발, 실베가 왔어야 되는데, 아.
기훈아, 여기 이거.
기훈아, 여기 안에서 지금 둘. 보갑하가 나가 뜯어.
아, 너 뒤로 왔다.
형편없는 건지 아니면 그냥 바보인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넌 끝났어.
도망가. 너 따라간다.
역대급이. 기훈아!
기훈아, 죽는다. 너 따라간다.
기훈아, 버텨!
오지마, 자기장 미친놈아!
안 돼!
나와!
으아!
<laughs> 씨.
0.1. 아, 0.1 뭐야?
아, 이번 판.
좋은 선생님이야, 해.
아주 좋은 거야, 헤이.
근데 동영상을 왜 안 보내?
뭐, 최선을 다해주는데? 그거, 에이, 술자리 안주야, 헤이.
어.
<laughs> 야, 얘 봐라.
아니,
야, 얘 봐라.
아니야. 삭제한다 했어. 안 보내고 삭제한 거 아니야? 이거 이름은 뜨는데 이 사람,
아니, 근데 니 걸로 찍어달라 그러면 되잖아.
어이, 뭘로? 아, 근데 이게, 선생님 핸드폰으로 찍은 게 리뷰 적어달라 했거든?
아,
그거 좀 편집해가지고
음, 음,
그거 편집한 영상도 보내줄 테니까 리뷰 써주세요 했는데 왜 아무것도 안 왔어 해.
음. 아,
우리 주변에 근데 헬스랑 PT가 너무 많아.
나도
뭐 좁은 곳에 이런 좁은 곳에 PT만 벌써 몇 군데.
진짜 많아.
요즘이 그냥 자체가 많아.
요즘은 근데 뭐든 다 많아.
<laughs>
무슨 사업이든 간에 다 많아.
너무 과해. 카페도 너무 많아. 너무 과해.
무슨 사업이든 간에 진짜 다 많은 거야. 이 레드오션을 빨리 찾자, 우리. 뭐 있을까?
헬스.
레드오션을 찾으면 어떻게 해? 레드오션을 찾으면 망하는 거야, 헤이.
아, 블루오션을 찾아 해.
이상한 감지 못.
<laughs> 이상한 감지 못함.
<laughs>
<laughs>
아, 대충 알아들었어, 헤이.
아, 개웃기네.
에이, 알잘딱해.
역시 F야, 헤이.
네.
노을노을 나 운동하는 거 보면 뒷목 잡아 해.
뭐 초본데
니 뒷목 잡을 거야, 헤이. <laughs> 지 뒷목
아우.
왜 뒷목 잡아 해.
아프면 니 뒷목 잡으러 가, 헤이.
<laughs>
에이, 고사야, 고사?
<laughs> 뭔 고사에 미쳤어, 에이.
에이, 고사야, 고사.
에이, 나와, 헤이. 진짜 나와, 헤이.
<laughs>
능박이 콧구멍에 얼마 끼워줄까 해.
헤이. 5만 원권 10개.
에이, 나는 보공 전문이야, 해. 봐봐. 그러니까 지금 니 몇 살이야?
어?
너 몇 년도야?
나 98.
98년이야?
응, 응.
98년생이야?
저기는 88년생이신데.
싸가지 없는.
<laughs>
<laughs>
8288한테 이렇게 대들었단 말이야?
응, 싸가지.
헤이.
싸가지 없는.
날 저렇게 만든 건 뒷님이야, 헤이.
<laughs> 호호호호.
찐님이야.
와, 이거 뭐.
이거, 근데 좋은 방향 아닌가요? 아니에요?
요방.
아니야? 17 그릴스로 돌아가?
돌아가.
돌아갈 수 있어?
못 돌아가.
여기 추가 보급품이야. 핵심은 화력이라고.
40%다. 36.
저쪽 가야겠다. 오케이.
28.
가자. 어, 뭐야? 형 여기서 샷 들어오는데? 여기 사람.
봤어, 해.
어, 그쪽으로 갈게.
오토병 싸가지, 해.
하나 기절이야.
바닥이야, 에이.
너 하나
아니, 뭐하는 짓거리야, 해.
너 피, 어, 알았어, 알았어.
1배?
하나 더 떨어졌어, 해. 여기 나왔어, 해.
내가 먹어버렸어, 해.
어, 괜찮아, 해.
저거 먹어요, 해.
어, 오케이.
여기 왼쪽, 여기 있을 거야, 해. 문 앞에.
오케이.
쏜다.
여기, 여기.
아, 기다리고.
아, 이거 맥이 개피야. 여기 위에 있고.
오, 나이스.
아직 한 팀 더 있다.
나 앞에 입막.
아, thank you.
너 문 좀 닫아놓을게.
아.
앞에 싸운다.
싸운다.
어어어, 샷.
어디, 어디, 어디?
요,
뒤에? 아, 여기 있다, 있다. 좀 뒤에 봐줘야 되는데?
나 돌아가.
아, 씨. 나 죽어요? 아.
아, 시어 피일인데.
아, 나 이거 침묵당했어서. 아, 이거 왜 이렇게 길냐?
아오, 이거 눕혔는데 멀리는. 아, 살린다.
도망가.
하나 살리고 하나가 여기 마킹하러 오고.
저기 가까이에 있다.
그거 뒤에 쉬어 여기 살리고 있고. 쉬어 살리고. 잠깐만, 나 이거 보라색 돼가지고 자가회생 된다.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으로.
아이고, 얘 필이거든? 아, 아깝다.
아, 나
형 자가회생 했었나 본데?
아, 얘 안에 있었네.
업그레이드가 딱 됐어.
아.
업그레이드가 딱 된 거를 내가 늦게 캐치했다.
아, 얘가, 얘네들 안에 있었네.
아.
기훈이 피가 많이 없구나.
오. 일단.
하나 다운.
나이스. 밴티지 있네요.
어느 쪽으로 붙어줘야 돼? 노엘이야, 이라샤이야?
여기, 여기, 여기.
노열이 형, 저는 힐 좀.
여기 옥상에서 내려간다, 노엘아.
어?
옥상에 내려왔어 지금 딱.
그래. 딸피, 딸피. 필, 나이스. 이긴 거 같은데? 나이스.
이게 팝콘이다, 이 자식들아.
와, 방금 떨어진 타이밍 레전드였고요. 밖에 하나 더 깔아. 어우, 오른 위에 여기.
아, 확인.
어우, 저
위에, 위에, 위에.
위에 크랙이거든? 하나. 공 맞았다. 나 베링 좀.
저도.
보내겠어. 장전 1분이면 링이 닫혀.
하나 누웠나? 그냥 크랙만 낸 거지.
나 집 있어. 나 집 있어.
쟤네 집 깔은 거 같은데?
쟤 멀리서 쏜다, 쟤네. 다른 애들이 쏜다.
오케이.
여기 아직 있어.
나도 올라갈게.
이쪽으로 드랍했어.
애들 내려간다. 아, 둘 다 내려갔다. 아우, 쉣. 아우, 씨.
하나 기다리고.
형, 이쪽 조금만 뒤로. 여기 괜찮을 듯?
여기 크랙이고.
아마 우리 힐 감아야 돼.
아, 아, 오, 뭐야?
멀리서 쓰나 쏘는 거 맞았지, 너도.
예, 아. 저 안으로 들어갈게요, 안으로.
어, 뭐야? 아씨, 뭐냐, 여기.
오, 잠시만.
내가 맞아줄게.
오, 됐어요.
오, 위에 하나 올라왔다. 벤티지.
내 기훈아 아래 Q 깔아놨어?
아래?
펜티지 쉑.
괜찮아요?
아니, 야, 팔 이거 뭐야? 왜 멀리서 스나 맞아나?
잠시만요. 힐부터 빨리 빨아야 돼.
힐 빨아, 힐 빨아. 위에 싸우던 거 누웠다?
위에도 누웠다. 노엘이 형 거 회수 가능한가?
어, 회수했어.
위에 근데 누구 없어?
필수에 무기가 다 경탄이라. 잠시만, 여기.
기훈아, 이거 오른쪽으로 가서 아예 깊숙이 들어갈 생각도 하자.
여기 사람? 저기 사람 있어요. 여기 우리 정면.
이거 아예 뒤로 넘어가자. 탈출 타고 깔게.
어디? 어디 쪽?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예 runoff 안으로 들어가서 얘 살릴 생각하자.
Run-off 안으로 가야 돼.
아프다. 여기 안으로 아예?
어.
그 부활 beacon 있는데.
아예 저쪽으로 넘어가자. 한번 정비하는 거.
경탄, 여기다가 경탄 좀
아니야, 여기 경탄 아니다. 얘 에탄이랑, 아, 그거였네. 대탄 그거였네.
나 중탄 있어.
아, 중탄 없.
중탄 여기 이것도 있어. 여기 와서 이거 다 먹고.
레벨 2야.
그럼 실베 두 개 더 떨궜어.
이거 열어줄게.
하나 떨궜어.
여기 무기 보급품 상자다. 어이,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네 군데?
여기 뭐 많다. 많이 먹어요.
여기 조준경이야. 근거리용이야.
이 정도면은 됐어, 무기로.
나 집도 있어서.
어? 야, 일로 온다.
링 좋은데?
일로 와야 된다.
조심해.
여기 사람?
어디?
지금 몇 명은 링 밖. 저기다.
여기 안에.
뭐
여기 옥상에도.
저기 가까이에.
갔어, 옥상은. 쓰레기고.
옥상 다운, 옥상 다운.
눕힐 수 가볼까?
나 일단 잠깐 여기 옥상 있다. 여기. 페파?
어, 페파 있었는데. 어, 이거 살리 간다. 소리 필수.
나이스.
요 안에 페파 1층. 2층에도 하나.
확인.
2층에 둘.
확인.
코스틱 일로 나간 우리 있던 데로 가는 중.
오케이. 우리 일단 데 돌아갈까?
응, 가. 나 힐하고 갈게.
오케이.
오케이.
가면 바로 만남. 오른쪽 아래서.
여기 포스트 크랙.
뒤에 그거 던져놨어.
어디?
여기 건물 뒤. 포스트
위에서 싸야겠는데?
크랙이긴 하거든. 여기.
코트 개피.
두기절. 한 팀 딱.
나 패링 해야 돼.
여기 피 깔아놓을게.
아, 이거 깜빡할게.
갑 깔아.
여기 쉴드 하나 했고. 이쪽 사운드 들린다. 벽 넘어.
오케이. 쟤네가 싸우고 있으면 저희 바로 우리 붙으면 돼.
세 군데.
끝났어. 얘네 일로 붙어야 되거든, 무조건.
오케이. 라스트, 라스트.
여기 물 아래로.
바로 앞에.
이거 페파 치시고, 크랙.
자.
필, 필, 필. 피 반이, 피 50이야.
날아갔다. 멀리 날아갔다. 쟤 하나밖에 없나 본데?
실패 감은 거 같은데?
어우, 여기, 여기.
오케이, 확인.
나이스.
딸피, 나이스.
아, 나이스. 야호!
기모.
얼티밋 스킬이 준비됐어.